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사월 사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지수는 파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금리 인하 신중론에 혼조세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 마감, 나스닥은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 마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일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신중론을 이어가면서 또한 미국 시장, 미국 노동시장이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빠른, 보이면서 빠른 금리 인하 가능성이 멀어지면서 뉴욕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시장은 이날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경제 전망에 대한 연설에 주목을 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스탠포드 대학에서 열린 경제정책 포럼에서 인플레이션과 관련해 최근 수치가 단순한 상승 이상의 것을 의미하는지는 말하기에는 너무 이르다며 인플레이션을 평가하려면 시간이 더 걸리며 금리 인하 시기는 불확실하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파월 의장은 금리 인하는 올해 어느 시점이 적절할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는 그동안 금리 인하에 대해서 신중하게 유지한 입장과 같은 맥락으로 풀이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 연준의 금리 인하 경로가 시장의 예상보다 줄어들 가능성이 커지면서 이 당국자들의 발언도 보수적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래피얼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는 씨엔비씨 인터뷰에서도 올해 사 분기에 금리 인하가 한 번 있을 것으로 예상했다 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 전일 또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도 금리 인하는 급하지 않으며 너무 일찍 인하하는 것은 위험하다라고 또 언급했었습니다. 민간 고용지표가 또 견조하게 나온 것도 연준의 입장을 뒷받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 고용정보업체 에이디피 오토매틱 데이터 프로세싱에 따르면은 미국의 삼월 민간 기업 고용은 전월 대비 십팔만 사천 개가 늘었습니다. 작년에 칠월 이후 최대폭으로 증가한 것으로 다우존스가 집계한 전문가 예상치 십오만 오천 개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견조한 고용지표는 연준의 금리 인하를 늦추는 요인으로도 꼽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주에는 삼월 비농업 고용지표도 나올 예정입니다.
전문가의 예상치로는 삼월 비농업 고용 이십만 명 증가와 실업률 삼 점 팔 퍼센트가 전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술주들의 혼조세를 마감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 마감, 엔비디아는 반도체를 이제 설계만 하고 생산은 티에스엠씨 대만에서 하는데요. 이 대만의 티에스엠씨의 위탁 공급망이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로 영 점 오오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 애플이 영 점 사팔 퍼센트 상승, 알파벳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 아마존 영 점 구오 퍼센트 상승, 메타 일 점 팔팔 퍼센트 상승, 넷플릭스 이 점 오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대만에서 칠 점 이의 강진이 발생했음에도 미국의 반도체 지수는 대부분 상승했습니다. 반도체 모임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영 점 삼사 퍼센트 상승하면, 상승했습니다. 에이엠디도 일 점 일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티에스엠씨도, 어, 대만의 티에스엠씨도 이제 공급, 공장 가동을 재개한다는 소식에 일 점 이칠 퍼센트 상승했고, 에이알엠도 영 점 팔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마이크론은 중국 신공장 건설 모멘텀 이어가면서 사 점 이구 퍼센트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인텔은 작년에 파운드리, 이 파운드리는 위탁 생산인데요. 이 파운드리 위탁 생산 부분에서 칠십억 달러의 손실을 나타냈다면서 팔 점 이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기차는 혼조세 마감했습니다. 이 테슬라가 전일 낙폭 과대에 따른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일 점 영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백육십팔 점 삼팔 달러에 마감했습니다. 리비안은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루시드는 삼 점 오공 퍼센트 하락, 루, 아, 루시드는 이제 영 점 삼육 퍼센트 하락, 니콜라는 팔 점 사공 퍼센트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유럽 증시는 유럽의 조기 금리 인하 기대감 등의 상승 마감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다 일제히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는 산유국들의 감산 유지 결정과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 위험이 고조가 되면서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팔십오 점 사삼 달러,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국제 금값은 중동 등 지정학적 리스크 고조 등의 상승세를 지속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온스당 이천이백팔십, 온스당 이천삼백십오 점 영 달러, 일 점 오 퍼센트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칠백육 점 구칠 포인트 일 점 육팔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금리 지연 우려 후퇴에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이천칠백이십칠억 순매도, 기관은 육천칠백오십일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은 흥아해운이 급등이 나왔는데요. 이스라엘과 이란이 긴장고조와 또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 지속 등의 해운 관련 종목들이 상승하면서 흥아해운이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디아이가 어제 반등이 네, 강하게 나왔는데 티에스엠씨에서 에이아이 칩 제작 필수 씨오더블유에스 패키지용 추가 장비 주문 소식이 나오면서 반도체 장비 관련주로서 디아이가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디아이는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린 종목이었습니다. 현대홈쇼핑이 어, 상승을 했는데요. 최대주주 현대지에프홀딩스가 어, 현대홈쇼핑 동사의 지분 공개 매수 추진 소식이 나오면서 현대홈쇼핑이 이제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팔백칠십구 점 구육 포인트 일 점 삼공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미국 금리 기대 인하 기대감이 후퇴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하면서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아 피엔씨가 간만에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는데요. 일 분기 화장품 수출액 역대 최대 등 소식에 화장품 관련 종목들이 상승하면서 특히 세아 피엔씨 같은 경우는 뷰티 브랜드 모레모라, 모레모가 두바이 오 성급 초호화 호텔에 입점에 성공한다, 성공했다는 소식에 세아 피엔씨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고, 화장품 관련주로서 디와이디, 브이티, 아이큐어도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잉이푸드가 이제 상한가를 갔는데요. 중국 상장 기업인데 국내 최초 해외 기업 나스닥 상장 순환, 순항 소식에 잉이푸드가 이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영우 디에스피도 간만에 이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는데요. 반도체 웨이퍼 범프 쓰리디 검사 장비 국산화 개발 성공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영우 디에스피가 간만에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아이엠비디엑스가 신규 상장을 했는데요. 백칠십육 점 구이 포인트에 마감했습니다. 신규 상장주는 최대 사백 퍼센트까지도 오를 수 있습니다. 어, 암 채혈 리딩 기업인데 피 한 방울로 이제 암을 진단할 수 있는 기업인데요. 이 아이엠비디엑스가 신규 상장한 업체인데 그러면서 이제 백칠십육 점 구이 포인트로 큰 폭으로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브릿지 바이오테라피틱스가 또, 어, 반등이 상승이 강하게 급등이 나온 모습인데요. 이 특발성 폐섬유증 치료제 비비티 팔팔칠인데요. 이 특발성 폐섬유증 치료제와 치료제가 심장질환의 이제 적응증을 확대 가능성이 확인되면서 어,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이 브릿지 바이오가 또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고, 엔켐이 이제 급등이 나왔습니다. 올해 본격적인 성장 기대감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아, 엔켐이 급등이 나왔는데, 엔켐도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저점에서 무-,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린 종목이었습니다. 아, 비엠티가 반등이 나왔는데요. 지에스건설과 삼성엔지니어링이 사우디 에프에이디에이치엘 페드힐 프로젝트 Signing ceremony를 수주를 했는데, 예, signing ceremony를 수주를 했는데, 예, 요거 이제 아람코 관련 인증 획득 이 사실이 이제 부각이 되면서 이 비엠피가 이제, 어, 반등에 강하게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예, 필옵티스가 신고가, 역사상 신고가를 나와, 달리고 있습니다. 에이엠디가, 에이엠디도 유리기판 공급망 구축 작업에 착수를 시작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유리기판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데, 필옵티스도 이제 유리기판 관련주인데요. 또한 이 업계 최초, 세계 최초로 이 반도체 패키지용 티지브이 양산 장비 출하 모멘텀이 지속이 또 되면서 필옵티스가 역사상 신고가를 달리는 모습이었죠, 모습이었고, 와이씨캠도 유리기판 관련주로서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필옵티스, 유리, 와이씨캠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린 종목이었습니다. 모니터랩이 예, 급등이 나왔는데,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사와 오픈 에이아이가 대규모 데이터 센터 구축 프로젝트를 기대 속에 어, 모니터랩이 예, 마이크로소프트 파트너 및 그리고 기업 데이터 센터 보안 서비스 어, 제트엔에이 솔루션을 예, 개발했는데 이, 이 이력이 지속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모니터랩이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요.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